법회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입장하겠습니다. 자, 그 밑에 얼음 이야기를 좀 한번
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얼음 이야기. 얼음에 나와 너를 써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얼음에 화, 욕심, 어리석음을 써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얼음에 행복과 불행을 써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네. 얼음에 부처와 중생을 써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얼음에 안다 모른다를 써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얼음에 깨쳤다 미하다를 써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어떻게 되겠습니까? 연수 씨 어떻게 되겠죠? 어떻게 되겠습니까? 해제해가지고.
녹아서 없어져요.
예, 녹아서 없어져요. 녹아서 없어집니다. 나다, 너다, 화, 욕심, 어리석음, 생로, 병사, 행복과 불행, 깨쳤다, 미하다, 중생이다, 부처다, 남자다, 여자다, 밝음이다, 어둠이다, 선이다, 악이다. 얼음에 그거를 다 써놓으면 얼음이 녹으면 어떻게 되죠? 그것도 다 녹아버려요. 다 녹아버려요. 이거를 다른 말로 하면 공성이라고 합니다. 본래 이러한 것들의 성품이 본래 그 성품이 있는 것이 아니라 자체성이 있는 것이 아니라 뭐다?
인연과 조건 따라 일어나는 그림자와 같은 것이다. 다른 말로 하면 이제 불교에서 많이 쓰죠. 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기 모습 공식에는 뭐라고 한다? 헛것이다. 헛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화가 나고 좋다 나쁘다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생각이 많으면, 아, 얼음에 요거를 써놓으면 어떻게 되나, 얼음에 요거를 써놓으면 어떻게 되나, 이렇게 해보면은 아, 얼음이 녹으면서 이것도 다 녹아버리죠. 없어지죠, 전부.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됩니다. 자, 그 밑에.
지금 책을 읽고 있습니다. 이 책은 하나의 모습입니다. 책의 재료인 나무를 언제 어디에서 심어서, 언제 어디서 베어서, 언제 어디서 종이로 만들어서, 언제 어디서 인쇄를 하고 책으로 만들어서, 언제 어디서 사서, 언제 어디서 내가 보고 있다는 시 공간이 들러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몸뚱이도 하나의 모습입니다. 따라서 몸뚱이에도 시 공간이 들러붙습니다. 언제 어디서 태어나서 나이가 들면서 젊고 늙음이 있게 되고, 젊고 늙음이 있으니 병들고 죽음이 있습니다. 몸뚱이는 나고 죽는 걸 면하지 못합니다. 나고 죽음이 있으면 천당과 지옥이 있습니다. 나고 죽음이 있으면 천당과 지옥이 있다는 게 어떤 뜻입니까? 태어나면 삶이 있으니 좋은 업과 나쁜 업을 수없이 짓게 됩니다. 만약 나고 죽음이 없다면 천당과 지옥이 어떻게 있겠습니까? 천당과 지옥도 모습입니다. 네, 천당과 지옥도 모습이라는 생각은 꿈에도 해보지 못했습니다. 몸뚱이를 한순간도 쉬지 않고 몸뚱이는 한순간도 쉬지 않고 변하기 때문에 어느 순간에 몸뚱이를 내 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잠시도 쉬지 않고 변하기 때문에 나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많은 착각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착각이 변하고 헛것이고 머물 수 없는 몸뚱이를 나다, 내가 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진짜 나는 무엇입니까?
눈이라는 기관을 빌려서 보고, 귀라는 기관을 빌려서 듣고, 입이라는 기관을 빌려서 말하고, 불에 들어가도 타지 않고 물에 들어가도 젖지 않는 빛깔도 소리도 냄새도 없는 법신입니다. 법신이요? 법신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십시오. 보고 듣고 말하는 이 자리는 모습이 없습니다. 모습이 없으니 시공간이 들러붙지 않고 시공간이 들러붙지 않으니 시작과 끝이 없고 시작과 끝이 없으니 나고 죽음이 없고 나고 죽음이 없으니 늙고 젊음이 없습니다. 진짜 나는 변할 것이 없는 빛깔도 소리도 냄새도 없는 법신입니다. 네, 이해합니다. 몸뚱이는 진짜나
가짜나.
몸뚱이는 가짜나 법신이 진짜나입니다. 자체성이 없고 변하고 헛것이고 머물 수 없는 모습을 잘 굴리되 절대로 모습에 들어 앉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스스로 불자라고 하지만 부처님 가르침대로 행하지 않습니다. 모습에 들러붙어서 모습놀이를 하면 자기 부처 자기가 죽이는 것일 뿐 아니라 부처 씨까지 말려버리는 꼴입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말입니다.
네네, 거기까지요. 모습이 있으면 시공간은 어디서 오느냐면은 모습에서 오거든요. 모습이 있으면 시간과 공간이 반드시 들러붙습니다. 언제 어디서라는 것이. 그런데 모습이 없으면 변할 것이 없거든요. 변할 것이 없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이 들러붙지 않습니다. 그래서 법신을 뭐라고 하냐면은 now and here이라고 하거든요. Now and here. 그러니까 법신은 시공간이 들러붙지 않아. 항상 현재의 존재, 현재에 있어. 과거, 현재, 미래라는 게 본래 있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모습을 중심으로 하면 지금 이제 책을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책뿐만 아니라 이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말을 해요. 말을 하면 2025년 오늘이 10월 2일 저녁 몇 시에 어디서 보림선원에서 누가 일심행이 이렇게 말을 한다. 그러면 또 지나면 또 계속 시공간이 들러붙죠. 시공간이 들러붙어서 하나 재밌는 얘기를 할게요. 연애를 해요. 연애를 하면 이게 이렇게 좋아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좋아하는 마음에 시공간이 들러붙어. 시공간이 들러붙어서 언제 어디서라는 게 계속 들러붙어. 이 연애를 하면. 시공간이 들러붙으니까 계속 들러붙어서 나중에는 뭐죠? 변하죠. 시공간이 들러붙는 거는 변하는 거지요. 변해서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헤어지기도 하고 이혼도 하고 그냥 이 좋아하는 마음이 굉장히 싫어하는 마음으로도 가고 그런 겁니다. 그게. 그래서 시공간이 들러붙는다. 근데 시공간이 안 들러붙으려면 어떻게 변하지 않는 마음이 있을까? 그럼 실제로 제가 대학교 때 생각을 했던 건데, 우리 과에 CC가 있었는데, 컴퓨터 커플이. 아마 죽고 못 살고 하다가, 한 2년 그렇게 사귀다가 싹 헤어졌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생각을 해본 겁니다. 아, 저렇게 저렇게 좋아서 정말 한날 한시도 안 떨어지고 저렇게 하다가 한 몇 년, 한 2년 지나니까 헤어졌다는 거예요. 안 보여서 보니까. 그래서 그때, 아, 변하지 않는 마음이 있을 수 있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때는 뭐 선생님 만나기 전이고 불교 공부에 대해서 뭐 불교 공부 제가 아는 불교는 어머니가 4월 초팔 가서 등 다시는 거 뭐 그런 게 불교인 줄 알았지, 불교 공부가 이런 거라고 생사 문제를 해결하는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아마 우리나라 불자들 가운데서 절반 이상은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지금 우리 선원에서 공부하는 것 같이, 아, 불교 공부는 생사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다, 이렇게 아는 사람 드물 겁니다. 그죠? 상당히 드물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아, 변하지 않는 마음이 있을 수 있나? 늘 그 생각을 했었어요. 변하지 않는 마음, 변하지 않는 마음. 그런데 이제 변하지 않는 마음이 변하지 않으려면 첫째, 무엇이 없어야 됩니까? 변하지 않으려면 시공간이 어디서 온다고요? 모습에서요. 그러면 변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모습이 없어야 돼요. 모습이 없어야 돼. 모습이 없다는 말이 무슨 말이지? 모습이 없다는 말이. 모습이 없다는 거는 생사가 없는 거죠. 변하지 않는 거지요. 상주한다는 말이죠. 상주진심, 상주진심 경전에도 많이 나오는 건데 상주진심이라는 거는 변하지 않는 진짜 마음이거든요. 변하지 않는 진짜 마음이 되려면 어찌해야 된다고요? 모습이 없어야 되지. 이 모두. 그래서 상주진심이 어떻게 한다? 청정하다고 하지요. 청정하다, 공적하다 이런 말을 쓰죠. 청정하다. 그래서 변하지 않는 마음, 변하지 않는 마음이 진심이라. 나의 진짜 성품이라. 나의 진짜 성품이라. 부처와 중생이 둘이 아닌 그러한 진짜 성품, 변하지 않는 마음이. 그래, 변하지 않으려면은 모습이 없어야 돼요. 모습이 없으면 생사가 없지요. 생사가 없어요. 그러면은 과거, 현재, 미래가 시공간이 들러붙지가 않아요. 그러면 내 몸이 태어나기 전이나 지금이나 억년 전이나 억년 후에나 지금이나 똑같다라는 얘기네. 똑같다라는 얘기 아닌가요? 변하지 않으니까. 변하지 않으니까 똑같다라는 얘기예요. 그지요? 또 공간도 여기 있으나 저기 있으나 똑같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뭐 허공과 같이 두루하다. 허공과 같이 두루하다. 허공도 본래 모습이 없거든. 모습이 없으니까 백봉 선생님이 그래서 계속 허공법문을 하는 거거든요. 허공법문을 하는 이유는 이 허공을 이해하면 나의 성품을 이해하고 나의 성품을 이해하면 허공을 이해한다. 그래서 이제 허공에 대해서 계속 허공법문을 하신 건데, 그러면 내 성품하고 내 성품하고 네 성품하고 같냐 다르냐? 같냐 다르냐? 왜? 모습이 없잖아요. 지금 여기에 있는 모든 분들이 다 있어. 모든 분들이 있는데 이 성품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뭐다? 보고, 듣고, 말하고, 생각하고, 감각하는 성품이거든요. 감각하는. 요것을 뭐라고 하냐? 진심이라고, 마음이라고 해요. 마음. 경계에 따라서 일어났다 꺼졌다 일어났다 꺼졌다 하는 거는 가짜 마음, 허망한 마음. 그 경계가 사라지면 이 마음도 사라져버리는 거. 이거는 가짜 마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 여기 스마트폰이 있는데 스마트폰을 딱 보면 어떻게 된다? 스마트폰이네. 이렇게 생각해요.
스마트폰 내가 들기 전에는 스마트폰이네 생각을 안 했어. 그런 마음이 안 났어. 근데 스마트폰을 보는 동시에 뭐다? 스마트폰이네 이렇게 되죠. 그러면 딱 스마트폰이 사라져. 그러면 스마트폰이네 하는 그 생각, 그 마음이 사라져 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스마트폰이네 하는 것이 뭐다? 망심이죠. 망심이라. 또 내가 무엇을 보고 꽃이, 요새 이제 국화가 한창이죠. 국화가 예쁘기도 하지만 향도 아주 좋아요. 그죠? 그 국화 향이 아주 좋아. 그 국화 향이 싹 났어. 국화 가까이 가서 향이 났는데, 아, 국화 향이네. 참 좋네. 이런 생각을 해. 근데 국화에서 멀어져 버렸어. 그러면 국화가 예쁘네? 국화 향이네? 하는 것도 사라져 버려요. 김채희 도반님 이해하시죠? 지금 법회를 한다고 지금 우리 영상으로도 보고 온 오프라인으로 보고 있는데, 이렇게 볼 때는 일심행이네 이렇게 생각을 하죠. 지금요. 일심행이네. 근데 법회 시작하기 전에는 일심행이네 생각을 안 했어. 생각을 안 했어. 근데 지금 뭐다? 일심행이네 하고 생각을 해. 근데 이제 조금 있다가 법회가 끝나면 영상을 꺼버리죠. 그러면 그때까지도 꺼진 이게 지금 꺼진 노트북을 보고도 일심행이네 하고 생각 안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경계라고 하지요. 대상이라고 해요. 대상. 그 경계가 있으면 일어났다가 경계가 다 하면 경계가 없어지면 사라져버려. 이러한 것을 뭐라고 한다? 망심이라고 해요. 망심. 망심. 그런데 이 망심을 사람들이 자기 마음인 줄 알아. 내가 지금 어떤 사람이 나를 보고 욕을 했어. 그럼 내가 화가 확 일어났거든. 화가 막 배속 저 밑에서부터 어떻게 부글부글부글 끓어가지고 막 이만큼 목까지 차가지고 막 나도 막 화가 나서 막 폭발을 할 지경인데, 저 사람이 말을 하기 전, 내가 저 사람을 보기 전에도 화가 부글부글부글부글 끓어서 이까지 목에 찼냐 하는 겁니다. 차지 않았잖아요.
또 그 사람이 사라져버려. 사라지고 저기 어디를 가버렸어. 그러면 이제 그 화를 낸 잔상이 있겠죠. 화라는 것은 에너지가 엄청 크거든요. 부정적인 에너지가. 그래서 엄청 커서 그 잔상이 좀 남아. 그럼 잔상이 남아도 뭐 하루 지나고 이틀 지나고 사흘 지나면 그때는 막 너무 화가 나지만 에이 뭐 그까짓 것 하고 또 이렇게 돌아갈 수가 있죠. 그러면은 그 화가 계속 가냐 이 말입니다. 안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 화가 어땠다? 없다가 생기고 생겼다가 없어져. 이걸 뭐라고 한다? 없다가 생기고 생겼다가 없어지는 걸 뭐라고 한다? 변한다. 변한다. 변하는 것은 뭐다? 머물 수 없다. 화에 머물 수 없는 거죠. 화에 머물 수 없는데 내가 그 사람 그렇게 했다고 내가 막 죽을 때까지 화가 나 있지는 않다 이 말이야. 죽을 때까지 내가 화가 나 있지는 않단 말이야. 경계가 있을 때 나에게 상당히 그게 에너지가 크게 다가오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죠. 똑같은 상황에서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인데 A는 그 말을 들었을 때 엄청나게 자기한테 데미지를 줘서 화가 엄청나게 나. 근데 B는 어쨌든 뭐 그럴 수 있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 똑같은 상황에서 저 사람이 똑같이 말을 하는데 A와 B는 전혀 반응이 달라. 그거 왜 그러죠? 가연아 왜 그러지? 똑같이 저 사람이 얘기를 하는데 A와 B가 반응이 다르네. 어째서 그러지?
말하는 사람 마음이 달라서.
<laughs> 우리 가연이가 자 봐봐라. 한 사람이 말을 했는데 A와 B라는 두 사람이 한 사람은 엄청 화가 나. 근데 또 한 사람은 에이 뭐 그럴 수 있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해. 얼마든지 있는 일이죠. 그 왜 그럴까요? 다시 한번 내가 또 다른 사람한테 물어볼게요. 시은 씨 어째서 그러죠?
A, B가 가진 인연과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A와 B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인연과 조건이 달라서 거기에 대한 반응도 다르다라는 겁니다.
반응이 달라요. 그러면은 어떤 상황이 딱 일어났을 때 어떤 사람은 에이 막 그냥 냅둬 뭐 이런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막 화가 나서 방방 뜨는 사람이 있어. 아, 내 인연과 조건이 저 사람의 인연과 조건이 다르다. 또 그 사람이 막 말을 해. 말을 하는데, 아, 저 사람은 저 사람의 인연과 조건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은 그 사람의 인연과 조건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의 인연과 조건으로 말을 했을 때 반응하는 사람의 인연과 조건에 따라서 다르게 반응을 한다는 겁니다. 요것만 딱 자기가 요 한 가지만 알아도 생활에서 바로 적용해서 뭐 현인까지는 아니더라도 <laughs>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 굉장히 덕이 있는 사람으로 변할 수가 있어요. 그냥 그 자리에서 변할 수가 있어요. 아, 나는 나의 인연과 조건으로 이런 반응을 보이구나. 저 사람은 저 사람의 인연과 조건으로 저렇게 말을 할 수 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오해라는 게 많이 없어지겠죠. 오해라는 게 많이 없어지고, 근데 보통은 어떻게 하느냐? 사람들이 대화를 하고 말을 할 때 깃발 딱 들지요. 깃발 들고 어떻게 하나? 나를 따라라죠. 나를 따르라. 나를 따라라. 지금 얘기하는 사람도 나를 따르지 않는다는 거지. 내 인연과 조건이 다르고 저기 인연과 조건이 다른데도 불구하고 내 인연과 조건에 맞추라고 내가 계속 생각을 하고 강압을 하는 거죠. 그래 되면 어떻게 되냐? 오해와 불신과 소통이 안 되는 거죠. 제가 여기에 뭐가 써놨었는데, 새말귀 안내서에. 자, 아버지하고 아들이 한 집에 있어요. 지금 한 주택 안에 있어요. 근데 아버지는 거실을 통해서 밖을 보고 있어요. 아들은 자기 방에서 자기의 방의 창문에서 밖을 보고 있어요. 그럼 풍경이 같습니까? 다릅니까? 풍경이 다를 거 아닙니까? 거실을 통해서 보는 풍경하고 자기 아들 방에서 보는 풍경이 다를 거라. 그런데 어떻게 생각하냐면 우리 집안에서 보는 풍경이 똑같다고 착각을 하는 거죠. 똑같다고 착각을 해서 아버지는 아버지대로 거실 밖에 풍경이 이렇고 저렇고 이렇게 저렇고 막 말을 해. 풍경에 대해서. 아들은 자기 창문을 통해서 보는 풍경을 막 얘기를 해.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아버지가 보는 인연과 조건이 다르고 아들이 보는 인연과 조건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소통이 안 되겠죠. 소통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버지가 아들이 아, 나는 거실에서 보는 내가 보는 풍경이 이렇게 다르다. 아들은 내가 나의 창문에서 보는 풍경이 이렇게 이렇게 다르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서로 다름을 인정해야 된다. 우리 이 말 굉장히 많이 하죠. 서로 다름을 인정해야 된다. 서로 다름을 인정하면은 정말로 행복하게 화합되게 잘 살 수 있지만, 그게 가족 부부간에 안 되고 부자간에 안 되고, 그죠? 부모와 자식간에 안 되고 친한 사람일수록 잘 안 되고, 특히 한국 사람들은 특히 이게 잘 안 됩니다. 다름을 인정하지 않는다. 다름. 이 다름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인연과 조건이 다르다. 내 인연과 조건이 다르고 네 인연과 조건이 다르다. 그거를 딱 인정을 딱 하고 대화를 시작하고 행동을 한다면, 사고를 한다면 거기서부터 소통이 시작되는 거죠. 거기서부터. 그래서 지금 이 머물 수 없다, 변한다, 머물 수 없다에는 정말로 수많은 우리의 삶의 지혜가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을 조금만 여러분들이 좀 더 좀 사고를 하고 그렇게 하면은 금방 생활이 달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몸뚱이는 우리 몸뚱이 한 이제 요거만 하고 이제 이번 시간에 끝을 내려고 했나, 몸뚱이는 내 거다 이렇게 생각하지요. 내가 몸뚱이다. 그런데 신기한 것이 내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똑같은 몸을 한 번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이 몸이 내가 늘 내가 고정된 관념이 있죠. 나다 하는 그 몸은 쉼없이 변하는데, 그리고 나라는 것이 이 몸뚱이와 동일시를 하고 있으면서도 몸뚱이를 한 번도 똑같은 몸뚱이를 가져볼 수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몸뚱이를 나라 하네. 이게 얼마나 대단한 착각이냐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뭘 알아야 된다? 변하는 거 알아야 된다. 변하는 거. 그래서 일체의 모든 모습은 차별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오늘 이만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이 뭐